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교통 발전 굉장히 중요하죠. 이재명 후보는요, 대구와 광주를 연결하는 달빛 내륙철도를 조기에 추진하고 주요 이동 수단을 고속철도로 전환을 해서 보다 입체적이고 또 친환경적인 교통망 구축 계획을 밝혔습니다. 그런데 이 달빛 내륙철도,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채택되지 못한 중부권 동서횡단철도가 이게 추진이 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국회에서 육 년 동안 국가 예산의 편성과 집행 과정을 좀 세밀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상임위에서 활동을 했는데요.
네.
우리나라 철도 건설과 관련해서 구십사 퍼센트가 수도권에만 집중이 돼 있는데 최근에 부산에서 양산, 울산 가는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이 반영됐고요. 나주에서 화순을 거쳐서 광주로 가는 것도 반영이 됐는데 언발의 오줌누기 정도죠. 그래서 오곡 삼특 체제가 제대로 이 유기적 연결을 되려고 그러면 광역교통만 연결되는 게 중요합니다. 도로, 철도인데 지금까지는 철도 예산을 거의 다 수도권에 썼는데 앞으로는 강력하게 지방의 재원을 훨씬 더 많이 배분할 수 있도록 뭐 우리 당에서도 그렇게 하겠지만 특히 이제 지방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우리 국회의원들이 여야를 뛰어넘어서 어, 지방 발전을 위해서 힘을 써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어, 이번에 그리 반영되지 못한 점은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
참 이 국가철도망 계획 나올 때마다 경제성이 나오잖아요. 국가 균형 발전이냐. 근데 경제성이 워낙에 없다 보니 참 추진도 힘들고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인데 제대로 추진이 될 수 있을까요?
이게 중부권 동서횡단 철도 같은 경우는 울진과 봉화를 연결하는 구간이 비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좀 굉장히 경제성이 낮은 부분이 있어서 좀 오래 걸리리라고 봅니다.
네.
울진에서 동해선으로 지금 거기도 지금 공사 중인데요. 그것이 완성되면은 또 동해축과 연결하는 것을 명분으로 할 수도 있고 또한 봉화군을 지나가는 철도가 안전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좀 강조해야만 가능하리라 보고요. 두 번째 변수는 지금 경북도가 대선 공약으로 제안한 철도 공약이 되게 많아요. 그중에 이제 어떤 게 겹치냐면은 김천에서 전주까지 신공항 영덕 요 동서횡단 철도도 지금 같이 올려놨거든요. 경북 지역 내에 동서횡단 철도의 우선순위에서 좀 밀릴 수는 있겠다. 그래서 조금 오래 걸리는 어, 작업이 아닐까 싶습니다.
정말 오래 보면 다 생기겠죠.
정부 걱정을, <laughs> 어, 저, 정부 걱정을 해주셔서 감사하긴 한데요.
<laughs> 네. <laughs>
<laughs> 어,